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임영웅 씨로부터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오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영상에서 올려드렸던 들국화님의 사연이 기사화돼서 좀 더 많은 분들에게 아티스트 임영웅 씨에 대한 미담으로 전해지게 됐습니다. 아, 닉네임 들국화님과 함께 제가 인터뷰를 해서 두 편에 걸쳐서 영상을 업로드 해드렸었는데요. 고향 콘서트 당시에 들국화님께서 콘서트를 보러 가셨다가 가슴 통증을 느끼셔서 콘서트를 보다가 밖으로 나오신 상황이었는데 끝내는 병원으로 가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그 과정에서 구급대원 세 분의 헌신적인 노력, 그리고 아, 콘서트를 주최한 임영웅 씨 콘서트를 주최한 주최 측의 따뜻한 배려가 너무나 훈훈해서 저희가 좀 줄여서 줄여서 전해드린 거거든요. 사실은 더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기사화가 돼서 전해지게 됐습니다. 임영웅 씨 콘서트와 관련된 수많은 미담이 전해졌죠. 저희가 기사로도 많이 보고 들었었는데 직접 들국화님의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와, 정말 이게 듣고 있으니까 현실이지 과연 이런 게 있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오죽하면 들국화님의 가족분들이 이러니까 아티스트 임영웅 씨를 좋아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는 얘기를 수없이 연발하셨다고 하는데요. 어, 치료를 받고 있는 동안 치료비를 내주는 것은 물론이고 끝나고 나서도 계속 확인 전화를 하시고, 그리고 그 다음날 그 스태프들이 일하시는 근처에다가 의자 두 개, 심지어는 방석까지 준비를 하셔서 콘서트를 볼 수 있도록 배려해준 콘서트 주최 측의 따뜻한 이야기, 너무 고마워서 들국화님이 얘기를 하고 싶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인터뷰하시는 것을 무척이나 좀 아, 힘들어 하셨는데 그래도 그분들께 너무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싶으셔서 저희와 함께 인터뷰를 했었는데요. 기사화가 돼서 많은 분들이 아티스트 임영웅 씨 콘서트가 왜 넘사벽이 되었는지, 그리고 임영웅 씨가 팬사랑이 얼마나 지극한지를 다시 한번 전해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아, 들국화님께서 계속 하셨던 말씀이 가족이라도 이렇게 해주기 어렵다. 들국화님이 개인적으로 간병을 오래 하셨대요. 가족 간병을. 그러다 보니까 간병을 한다는 게, 아픈 사람을 돌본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잘 아시기 때문에 내가 뭐라고 이렇게까지 해주냐라는 말씀을 인터뷰 전에 통화했을 때도 하시고 인터뷰 내내 하셨거든요. 너무나 따뜻한 보살핌과 배려를 해줬던 아티스트 임영웅 씨와 콘서트를 주최한 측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좋은 이야기가 세상에 좀 더 널리 알려지게 된 것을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금요일에 제가 커뮤니티를 통해서도 알려드렸는데요. 이천이십사 트롯 뮤직 어워드 투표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영웅시대에서는 이 트롯 뮤직 어워드에는 투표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아직까지도 소식을 듣지 못해서 투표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영웅시대에서 판단해 봤을 때 공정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번 투표는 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팬분들께서는 이번에는 투표하지 않는 것으로 결정이 됐으니까요. 좀 더 임영웅 씨에게 도움이 되는 투표에 여러분의 화력과 에너지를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티스트 임영웅 씨가 이십오 일에 팬카페에 영웅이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글을 올려줬습니다. 쏴리 질러 와! 안녕하세요 가족 여러분, 잘 지내시죠? 그나저나 여러분, 저 머리 짧게 깎고 너무 아재 스타일인데 어쩌죠? 공연 때까지 길러도 애매할 것 같은데 삼십사 세면 좀 아재스러워도 괜찮을지요? 너무 별로면 가발이라도 쓸게요. 그럼 이만 총총 건행스 하면서 이 건행 표시와 함께 하늘색 하트를 올려줬습니다. 나무 조각 장식이 있는 벽면 아래에 서 있는 임영웅 씨 사진이 공개가 됐고요. 그 아래 사진은 실제와 다를 수 있습니다 라는 멘트가 씌워져 있었습니다. 갑자기 임영웅 씨가 메시지를 올려주니까 시그널? 이런 생각을 문득 하긴 했었는데요. 공연 때까지 길러도 애매할 것 같은데 삼십사 세면 좀 아재스러워도 괜찮을지요? 라고 달라진 헤어스타일을 보여줬는데요. 지난번에 올려줬던, 인스타그램에 올려줬던 그 하와이 간 사진 있잖아요. 거기 보면 진짜 확 달라진 임영웅 씨의 스타일을 볼 수가 있었는데 진짜 얼굴이 너무 작고 이렇게 진짜 모델 같아요. 얼굴이 작은 데다 키가 크니까, 게다가 비율이 원체 좋아서 다리가 도대체 <laughs> 예, 그냥 웃음만 납니다. 헤어스타일이 달라졌다는 점을 팬들에게 알려줬고요. 그리고 너무 귀여운 건 너무 별로면 가발이라도 쓸게요 라면서 보는 사람들에게 아, 웃음을 자아내는 멘트를 써줬는데요. 아재스럽다고 하기에는 너무 아기 같은데요. 예, 시계가 계속 거꾸로 도는 느낌을 갖게 되는데 전에 했던 헤어스타일도 아, 되게 어려지고 있다라고 느꼈는데 갈수록 더 어린 아이, 그러니까 소년 같아지는 느낌을 자꾸 갖게 됐습니다. 굉장히 짧은 머리에다가 선글라스를 끼고 black and white의 아주 시크한 매력을 선보이고 있는 임영웅 씨의 사진이 담겨져 있는데 참 마음이 예뻤던 게 작은 변화라도 팬들이 깜짝 놀래거나 아니면 주목해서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런 팬들의 마음을 신경 쓰는 세심함이 보이는 사진이었습니다. 별로면 가발이라도 쓸게요. 어떻게 이런 말을 생각해낼 수 있을까요? 하긴 이런 건 생각한다고 생각나는 게 아니라 그냥 그의 마음이 그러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아, 임영웅 씨가 사랑받는 이유가 바로 이런 부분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좀 드네요. 팬카페에 이렇게 메시지가 올라올 때 그냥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어제 밤중에 또 팬분들하고 이건 무슨 시그널일까요? 어떤 분은 버스킹 시그널이 아니겠냐라고 말씀하신 분이 계셨고, 저는 여기 보면 공연 때까지 길러도 애매할 것 같은데, 애매할 것 같은데가 아니라 예매할 것 같은데인가? <laughs> 그러면서 저 혼자 저 진짜 옥에 갇히겠죠. 예. 상암 콘서트 티켓팅 이제 공지가 있지 않겠냐라는 뻔한 예측을 내놓긴 했습니다. 그 뒤에 배경이 굉장히 특이해서 영웅시대 팬분들께서 금세 찾아낼 거라고 예측은 했습니다만 굉장히 빨리 찾으셨어요. 예, 미소천사님이 뒤에 있는 나무로 위치를 찾으셨습니다. 네, 임영웅 씨가 사진을 촬영한 곳은요, 콘래드 서울호텔이었습니다. 여기가 여의도역 근처에 있는 곳인데요. 벽면에 붙어있는 나무 조각으로 찾으셨다면서 콘래드 서울호텔이더라고요. 여의도에 있는. 네, 임영웅 씨가 여의도에 가끔 출몰하는 것 같아요. 저번에 쇼핑할 때도 여의도에 있는 백화점에 등장을 해서 사인도 해주고 쇼핑도 하는 모습이 팬분들로부터 제보가 왔었는데, 요 콘래드 호텔도 여의도 근처에 있는 곳인데요. 어쨌든 이 배경으로도 저렇게 멋진 사진을 찍어서 올릴 수 있다니, 예, 참 멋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너무 별로면 가발이라도 쓸게요. 예쁜 임영웅 씨의 멘트를 보면서 많은 분들이 한밤중에도 즐거워하셨을 것 같습니다. 저는 콘서트 공지가 언제 나나 싶어서 오늘 아침에 공지가 올라오지 않을까 <laughs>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네, 아직까지 공지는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예. 곧 조만간 상암 콘서트 티켓팅 공지가 올라올 텐데요. 굉장히 떨립니다. 예. 혹시 버스킹 공지 아니냐 하셨던 분들은요, 작년에 이제 요맘때 아티스트 임영웅 씨가 다 같이 소풍 가자 그러면서 시축 공지를 올려줬고, 그래서 다 같이 축구 보러 갔었잖아요. 그래서 올해 사월에도 다 같이 어디 갈 계획을 아티스트 임영웅 씨가 세워주지 않겠냐, 지난번 콘서트 때 버스킹 얘기했으니까 버스킹 공지가 뜨지 않겠냐, 이런 이야기를 나눴었는데요. 그때 시축 정말 대단했었죠. 모범 사례로 남아 있습니다. 이번에 야구장 안전을 위협한 아이돌 팬덤 때문에 또다시 아티스트 임영웅 씨와 영웅시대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스포츠 서울에서요, 야구장 안전 위협한 아이돌 극성 팬덤 임영웅 시축에서 배워야 한다라는 기사가 또다시 한번 실렸습니다. 프로야구 시즌 개막일인 이십삼 일에 에스에스지 랜더스 필드에서 열린 어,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롯데자이언츠 경기가 있었는데요. 어, 이날 경기는 매진이었다고 합니다. 경기 전에 시구와 시타가 최근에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보이그룹 투어스의 신유와 도훈이 맡았기 때문인데, 이 극성 팬들이 멤버들을 촬영하기 위해서 스카이박스 앞 삼 루 응원 지정석 통로를 막고 망원 렌즈를 장착한 대포 카메라를 들이밀었던 모양입니다.
관람하던 분들의 목격담에 의하면 보안 요원들이 막아도 일부 팬들이 막무가내로 사진을 찍었고 보안 요원들이 고생이 많았다면서 팬들 때문에 삼 루 일부 관객들이 응원하는 건 물론이고 이동까지 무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안전이 걱정될 정도였다는 귀뜸도 있었고요. 심지어는 지하 실내 불펜장에서 투어스가 시구 연습하는 모습을 몰래 촬영해서 한 극성 팬이 자신의 개인 채널에 게시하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사실 외부와 분리된 장소이기 때문에 어떻게 저걸 촬영했나, 누리꾼들도 그러면 구단 측의 보안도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라고 하는 문제를 지적을 했습니다. 구단에서도 굉장히 많이 놀란 것 같고요. 시설 내부에 침입한 사람이 있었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보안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모습이 이제 논란이 되면서 아티스트 임영웅 씨의 팬덤 영웅시대는 모범적인 관람 문화로 가요 팬은 물론이고 스포츠 팬들에게도 찬사를 받은 바 있다라는 이제 기사가 다시 한번 실리게 된 거죠. 작년 사월에 에프씨서울과 대구에프씨의 경기에서 아티스트 임영웅 씨가 시축자로 나서면서 우선 드레스 코드를 하늘색에서 제외했죠. 사실 영웅시대의 상징색인데 말입니다. 대구에프씨의 상징이기도 하고요. 홈팀인 에프씨서울을 배려한 모습이기도 했었습니다. 영웅시대 측은 축구 팬덤의 또 다른 문화를 존중하고 지켜주시길 부탁한다라는 이야기에 남다른 품격을 보여줘서 제 기억에 거의 한 이 주 동안 기사화가 됐던 것 같은데 일 년 뒤에도 다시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실 찾기 어려운 사례이기도 했었고요. 그 당시에 쓰레기 하나 없이 깨끗했던 구장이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사실 아티스트 임영웅 씨가 상암에서 콘서트를 할 수 있는 바탕을 우리 영웅시대 팬분들과 아티스트 임영웅 씨가 마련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팬덤이기 때문에 선한 영향력 이야기가 나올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영웅시대라고 하면 고개를 끄덕이는 부분들이 생기게 마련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